오늘 적어도 ancient 한 5개는 뽑겠는데? 이 계정에서만? 가자. 재물 재물? 어? 와, 미쳤다. 뭐야? 운 개좋다. 뭐임? 이게 김온유? 가자 김온유 김온유 가자 가자. <laughs> 빠라랑 빠라랑 샤라랑. 맛보기로 일반 해달라고? 어, 미안, 일반 안 했는데. 미안, 일반 안 했어. 일반 안 했어, 미안. 어? 왔다. 올게 왔다. 왔다 왔다. 오셨다 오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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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호잉. 어, 감초 맛. 감초 필요 없어. 감초 필요 없어. 가자. 아, 또 아포카토인 것 같은데? 어? 이건 사이비맛 쿠키? 사이비맛 쿠키. 사이비맛 쿠키. 축하드립니다. 가자. 가자 가자. 오이 오이, 나를 믿으라고. 가자 가자. 뽀로롱. 자, 가자 가자. 에픽은 원래 뜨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뜨는 거예요. 과연? 헉!
검을 쥐었다면 가벼이 휘두르지 마라.
개멋있어. 개멋있어. 아, 축하드려요.
중요한 시기 쓴 책임이 따르는.
축하드립니다. 다크 카카오 맛 쿠키. 아, 축하드려요. 아, 내가 편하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스킵할게요. 이거 나오는 것만 보고 스킵. 어, 뭐야, 에픽 또 떴어. 뭐야, 미친. 어? 에? 아니, 에픽 몇 운석이지? 확률이 미쳤는데? 확률이 미쳤는데?
에픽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였다면 내가 돈을 그렇게 쓰지 않았을 텐데.
그러게요. Ancient 하나는 더 나와야 되는데 적어도. 가자. Ancient 원하는 거 있어 혹시? 못 뽑아줄까? 못 뽑아줄까? 못 뽑아줄까? 이미 만족한다고? 아니야, 나는 만족하지 못해. 하나 더 뽑자. 못 뽑아줄까? 뭐 바다 요정? 오케이, 바이오 확인. 바이오 확인. 아이고, 케이크 맛 쿠키. Thank you. 가자.
와, 뭐 뽑아줄까래. 진짜 댕 멋있다.
와, 에픽. 아니 근데 에픽 왜, 아니 왜 에픽이 또 나와? 아니 나 왠지 모르겠어. 아니 에픽이 막 흘러나와 계속. 에픽 계속 흘러나와. 용딸에서 에픽 안 나온 적이 없어. 뭐임? 뭐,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진짜? 어? 뭐야 이거 조각도 진짜 잘 나와.
앞으로 가챠 할 때 온유님 사진 띄우고 해야겠다.
아니 내 사진 띄우고 왜 하는데? 내 사진 띄우고 왜 하는데? 어? 퓨바도 조각도 개잘 나와. 뭐야 퓨바 조각 두 개밖에 안 나왔네. 가자. 바이오 뽑아드릴게요. 바이오 가자. 바이오 가자. 바이오 가자. 영혼석 오늘 대박 났는데 진짜. 페랭.
운영자님 이렇게 잘 뜨는 거 보여주면 제가 할 것 같아요. 당장 갑니다.
마녀가 온유님 팬인 것 같아. 리얼 크크. 뭐야 미친. 헉, 뭐야. 아니 뭐야. 와 조각 개잘 나와. 뭐임. 퓨바 이성 찍겠는데? 어? 서리왕 쿠키. 하, 경건한 마음으로. 그렇지. 역시 경건한 마음이야. 경건한 마음. 가자 가자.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에픽 두 개? 에픽 두 개? 오케이 오케이. 과연? 과연? 아, 첫 번째는 아니야. 아이고 오니마 쿠키 어서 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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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마지막인가 보다. 어, 이건 재민이맛 쿠키인가? 되게 재민이랑 닮았는데? 어? 어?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바이오는 아니야. 미안해. 바이오는 아니야. 미안해. 홀베도 좋다고? 아니 너 바이오 먹고 싶다며. 가자 바이오. 바이오님 오세요 제발. 가자 가자 가자.
바요님 나와주세요. 나와라이요.
믿는다고 젠장. 이런 그래 이미 두 개 나왔는데 세 개 가자. 세 개 가자 세 개 가자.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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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오긴 했는데 정가로 뽑겠다 야. 뽑았다. 정가로는 일단 뽑았어요. 야 그래도 바이오 하나는 뽑을 수 있겠다 야. 축하해. 가자 가자 가자. 어? 우리 클로버맛 쿠키가 나왔다는 거는 하나 더 나온다는 뜻인데? 이제 그냥 쿠키 뽑기 100개 가자. 이게 뜬다고? 와, 첫 번째부터 에픽 에픽. 첫 번째부터 에픽 갑니다. 오라랑. 와, 근데 이거 ancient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그리고 나와야 돼? 안 나올 수가 없어. 이만큼 뽑았는데 하나 줘야지. 하얀 바다 노래가 또 뭐였지? 바다 노래 하나 불러야 되는 건가? 가자. 공주님, 제가 구해드릴게요. 기다리라고. 다른 받아주세요. 에픽 2개. 에픽 2개 들어가자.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어! 와! 얘는 내가 얻고 싶은데. 퓨바, 퓨바. 세 번째 ancient. 세 번째 ancient. 자, 이제 ancient 말고 legendary. Legendary 주세요. Legendary. Ancient 하나씩 떴잖아. Legendary.
쿠킹덤 진짜 이건 아니지.
Legendary.
쿠킹덤 런칭 첫날부터 해서 현질 620 한나한테는 퓨바 조각 하나 안 주더니 키키키키키카 이래서 운빨게임인가요?
아니 잠깐만, 나 이렇게 뜨는 거 처음 봤어.
와, 모임.
김온유, 그는 신인가? 물음표.
모임. 얘가 얘 둘이 같이 나왔다고? 모임. 야, 바다요정 빼고 다 뽑았는데? 바요 하나만. 자, 그래서 잘 나왔습니다. 아보카도 맛, 다크카카오 맛. 자, 그래서 오늘 일단 뭐 바다요정 정가로 뽑긴 했는데 다 나왔죠? 네, 다 나오긴 했어요. 다 뽑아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는 정가로 받으시면 되고요. 이제 뭐 이 친구 1렙 하시고 얘 뽑아줄까? 이거 우리 그래도 컷 뭐 이미 뽑았네. 정가 있었는데. 그리고 뭐 에픽은 뭐 말도 없죠. 에픽 오늘 많이 뽑았지? 바요 빼고 다 나오긴 했는데 뭐 그래도 안타깝네요. 바요까지 뽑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